자, 오늘은 흑영 오네이로입니다. 후! 얘가 마지막 캐릭이에요. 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 익숙합니다. 그렇지만 이 녀석은 과연 얼마나 나올지. 참고로 본캐랑 세이버는 20분 극초반 때 나옵니다. 그래서 얘도 솔직히 조금 기대를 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제발 잘 되자. 도핑 평소에 안 하는 녀석들까지 싹 다 하는 겁니다.
그래도 한 25분 컷 이는 나오지 않을까? 25분?
난 혹시나 더 빠를 거라고 생각해서.
환영 그냥 10작 10작 10장만 해서 팔라는 거지, 영화.
얌.
그냥.
아, 진짜 이제 상의 끝났고 하의. 아, 근데 모자 캔 게 되게 어렵더라. 상업용이 진짜 안 나와.
나는 아까 바지 15, 13에서 터졌어.
와, 15, 13을 지금 바로 한다고? <laughs> 대단한데.
아니, 왜냐면 수치가 낮았거든.
음,
이야, 초인 맥댐 뜨는 것 봐라. 이것이 흑영이지.
깔끔.
삽질 장소는 중간중간 나오면 알려드릴게요. 갓 흑영. 지금 스탯은 대충, 와, 무공이 뭐 21,000이야?
<laughs>
크뎀 3,800.
신전법 개미치긴 했다.
뭐야, 크뎀 3,800이 상시 유지야?
응?
아니겠지? 아니겠지. 3,500이다.
3천. 그거 강태공 안 먹은 거지? 먹은 거야?
먹었지, 먹었지. 첫날이니까 다 먹었지.
음, 오케이. 그럼 이해할 만하다. 내가 강태공 먹고 소댕이 3,300인가 그렇게 나오고.
근데 흑영은 신인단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보스에서도 어차피 빠릿빠릿한 놈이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음. 수시로 안 들어봤지? 아, 떠들려나?
무슨 레전드가 17억 박히네.
스시로 돌아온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직까지 주변에.
스시 근데 별로 안 좋을걸?
그런가? 어떤 면에서 안 좋지?
여기도 출혈 있잖아. 로봇들 다 죽어.
아, 맞네. 홀리.
뭐 뭔지 모르겠지만 초인 박으면 일단 다 죽는 게 너무 행복해. 갓흑영. 5분 동안 로마보다 강한 그 직업 대체.
<laughs> 아, 일단 어둠에서까지 마주봤고.
아, 스시로 도는데, 아, 검호보다 더 쉬워요? 근데 솔플 해보셨어요?
아, 진짜요? 어.
아, 아픔. 아무래도 솔플이라서 조금 한 사이클 안에 죽냐 그게 중요하니까 util적인 면에서.
일단 저진에 지금 그 무기가 노광이라 가지고 나중에 할 거고 로마도 그렇고.
슝. 그리고 일단 얘 좋은 점은 일단 안 맞아. 그게 너무 좋아.
아, 탐타 갔다가 맞아야지.
거봐. 이렇게 스턴을 걸려도 제발 살려줘. 그렇지. 와, 이거 스턴 왜 이렇게 길어? 얘는 공격 범위도 기네. 여기서 이렇게 스턴을 먹이고 그냥 속박으로 묶어놓는 플레이가 중요한 거야. 초인을 쓰지를 못하겠다.
뭐 속박 플레이가 중요하다고? 그렇구만. 그치, 그치.
흑영 이 새끼 변태야. 오, 맥댐 가자. 오케이.
확실히 로마가 딜이 세기는 하구나. 아닌가?
응, 안 맞아요. 크, 개꿀.
아, 황망으로 얼마를 쓰는 거야? <laughs> 씨. 와, 황망 진짜 그냥 엄청 많이 나가네.
조금 더 세네, 조금.
다른 거 다 피하고 스턴을 맞아버렸네.
5분 만에 여기? 아, 이거 맞으면 얘는 좀 아픈데. 좋아.
아, 제발. 혼란이 걸려, 무슨 타성에서.
중부 맵에 하나 있고.
와, 뉴스 보는데 부산 폭우 진짜 미쳤구나. 뭐야, 벌써 커피를 다 마셔버렸나? 졸리는데.
아,
아, 로마다 창의로 하니까 씨발 엘던 도는 맛이 나는구만.
근데 너무 낮은 수치는 안 팔리지 않을까, 영화?
좋아.
10작 10작 해도.
몇인데?
그냥 지금 일단 많아가지고 다 불러줄 수가.
낮은 거 같다 싶으면은 그냥 13작이나 11작 달려.
그러니까 그게 낮은 정도인지 안 낮은 정도인지를 내가 구분을 못하고.
경매장을 봐. 경매장을 보는 게 가장 베스트야.
음, 오케이, 오케이.
그냥 똑같은 장비는 무조건 있을 테니까.
흑역은 무한이동기라 내 친구들. 그 다음에 여기에 두 번째 파는 게 있어요. 장갑 나왔네요.
아, 3분 동안 오네이로 흑영 안 구해지면 그냥 가야겠다.
근데 너 부캐들은 흑영 있고 없고가 30분 컷이 되냐 안 되냐 일 수도 있겠다.
맞아. 일대를 노려서 젤리를 먹는다.
아, 몇 억을 쓰는 거냐?
우.
인챈트로. <laughs> 벌써 30억 날라갔죠?
이제 여기가 더럽게 아픈데.
아,
젤리 최고야. 어머, 마우스 떨어졌어.
역시 아파 여기는. 스턴! 하.
영아, 이게 돈 되는 일이 맞을까? <laughs>
왜?
개 씹손해 보는 것 같아. 아이, 씨발, 지금, 아, 인챈트 비용으로만 이렇게 쓰는데, 씨발, 들어오는 돈이 더 많을라나?
네 줄 작해서 그 정도면 괜찮을걸? 한 개당 한 2, 3억 이렇게 잡아도 몇십억인데?
뭘 작하는지 몰라서 모르겠어.
나도.
나 지금 그거,
근데 두 개 극상타 나온 거는 잘 팔려요, 그거.
늪지. 늪지템하고 아까 나랑 목걸이 먹은 거랑,
음,
보석이랑.
음,
보석은 모르겠고 늪지는 좀 팔릴 거고 차라리 늪지 얼세를
아, 늪지가 엄청 많아. 늪지가 엄청 많아.
그치. 늪지는 많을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애초에 늪지야말로 한가득 모아놓고 작하겠다, 이런 마인드인 셈이라.
그 늪지나 얼세를 작해서 파는 게 낫지 차라리.
늪지 지금 템 많이 붙었는데 너무 수치가 낮은 것 같은데 십작이라 그런가?
아니, 늪지는 13작 하는 게 좋아.
10작이라 그래.
그래서 내가 너무 낮다고 느끼는 건가? 나 예전에 봤던
맞아. 두 번째 파는 데는 저기 있어요.
다 13작 다 13작 해서 올렸는데 이 사람.
음.
그러니까 12작에 300 중반이나 400 넘는 거 그거는
잘 안 사니까.
아, 올텟 올텟만 13작을 다
그대로 팔아도 되고. 그러니까.
맞아,
달리시는데.
맞아. 원래 그게, 뉴비 때는 어차피 올텟이 제일 중요한 거라서.
맞아. 그게 정상이야.
그러면 올텟만 작해야겠다.
근력도 30만이,
저희 그 포니케 와가지고.
맞아.
오케이.
울템만 다 13작 하고.
어차피 우리가 아는 최댐 크댐 이것도 근력이 30만이 넘어야 어느 정도 계산에 맞기 시작하는 거라서.
꼬라지가 다 터질 것 같은 기분인데.
난 LX에 끼고도 근 30만 나오는데.
음,
많이 노력했구만. 적지 않은 사람의 노력이랄까.
음.
그러게 왜 접었어? 안 접었으면 지금 신인덕 돌고 있을 텐데.
<laughs> 그치. 근데 요새 그냥 남들 끼는 거 끼면은 근력 한 5, 60만 나오는 것 같아. 올테켄 경우는 60만 나오고.
5, 60만 나온다고? 5, 60만은 잘 나오기 힘들걸?
쭈시가 50만 되잖아.
5, 60만 원 그러니까 아플 참하고 그런 거 다 돼 있는 기준에서 그 정도 나올걸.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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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안 해도.
내가 스시나 50만 나오는 거지 세이버나 이런 애들 50만 안
음.
어려울 건데.
나와. 무공 애들은.
그런가?
어려울 건데.
5, 60만 쉽게 나오는 수치가 아니야. 그냥 남들 끼는 거 낀다고 나오는 게 아니야. 뭔 소리야. 왜 당신 기준에서 자꾸 말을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레벨도 3000 넘어야지, 당연히. 공간도 맵 구조 자체는 괜찮아요.
아, 근데 이 정도 스펙이면 내가 이 레벨에 비해 스펙이 낮은 거긴 해.
렉이 너무. 음,
떠야지. 3000 정도에서는 5, 60만 떠줘야지.
60만까진 아니지만 한 50만 대는 나올걸?
아, 어떻게 보면 나도 나오는 거긴 하니까 60만도 불가능한 건 아니지.
음,
아플참 풀강에 뭐 악몽이나 이런 것까지 다 맞추고 도감도 다 했다라면 그 정도 뜨겠지?
도감까지는 안 바라지, 요새 3,000원. 가트경. 아,
다 터지네 13작에서.
어.
아 씨발. 좆됐다.
지금 늪지 풀강에서 팔면 얼마인데 근데?
와. 한 5억대?
13차 기준? 5억대?
어.
싸네?
근데 이제 물량 따라 6억 이렇게 팔리는 것도 있어.
그럼 내가 한 30방 쓰면은 30방 몇 개야? 둘, 넷, 여섯 개. 여섯 개만 13짝 붙어도 본전 뽑고 시작하는 건데.
어. 음.
손해볼 수가 있나?
다 지금 그래?
내가 그랬잖아. 늪지 개꿀이라고. 어. 어.
나 지금 3개 붙었는데?
지금도 15억 정도는 본 거지.
얼마를 쓰고 얼마를 번 거지?
15억을 뭘 벌어? 이미 20억, 이미 20몇 억을 그거 작비에 썼는데.
그러니까 3개만 더 붙으면 되겠네.
아니 근데 그 전에 그 늪지에만 쓴 게 아니잖아.
어.
응? 늪지에만 쓴 게 아니라고?
나락 목걸이에도 작했잖아.
응, 하나 붙었어.
그래.
28, 속성 28.
그런 거 팔려.
그건 개 안 팔릴 텐데 그거는.
아니야. 그러니까 쪼렙 특창은 솔직히 상관없어. 일단 싸면은 팔린다는 마인드로 올리면은 다 팔려.
일단 빈디는 all stat 376이고 귀걸이는 마관통 21%에 all stat 358이고
글쎄 조금 아쉽긴 한데 팔리긴 하는 것 같아.
공허 귀걸이 하나 더는 all stat 426에 관통 19%. 그 다음에 나랑 목걸이 속성 28. 아, 씨발. 개손해 봤어.
한 판 때 노블 가격 어지간하면 내려갑니다. 경쟁이 붙지 않는 이상 내려갑니다.
아, 쌉손해.
아니 특성작 안 했으면 그냥 본전이었을 것 같은데 늪지템만 팔았으면.
그러니까 늪지만 해야겠어, 이제부터. 늪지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너무 많이 들어.
보석 늪지가 돈이 잘 되고, 특창은 그거야.
창이 그냥 다 터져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적은 노력으로 많은 돈을 벌 수 있는데 보통은 망해.
그러니까 와, 씨발 그냥 돈 존나 많이 써버렸네.
어, 적어도 포니는 있어야 돼, 이득 보려면.
나 열심히 벌어놓은 돈을 다 잃어버리다니. 잠깐만. 와, 환영 스타킹 팔렸다, 6억에. 돈이 들어오긴 했.
오, 이 스타킹 6억에 팔려? 개 비싸네.
와, 저거 팔린 것까지 해서 이제 본전인. 딱 <laughs> 이런 씨발.
음.
내 기억으로 한솔님이 그때도 보석이랑 늪지템 작하다가 멘탈이 깨져서 접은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
<laughs> 후.
저거 은근 짜증나더라. 저 쫓아오는 거.
음, 카일룸 써야 돼요.
영아, 너 데미지 스킨 그 뭐야 다 보냈어.
음,
지금 보내.
오케이.
그 뭐야 나 그냥 다 필요 없어.
오케이.
나 라이온이 살라고.
아하.
카르도엘로 보내면 되지?
음흠.
라이온이 저게 더 예쁜 것 같아.
이야, 춤 개사기다, 역시. 핵빵. 역시, 흑영은 각해인 것인가. 응, 그림자 춤. 개꿀.
주둥주둥.
가운데 액체 위에서 보스를 때리는 건지 아니면 보스가 여기 위를 밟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렇게 해야 쟤한테 피가 더 많이 달아요.
아, 일단은
숙이고
강화부터 해야겠다. 생각해보니까 자물쇠 값까지 생각하면 답이 없네.
그래서 내가 늪질 안 하는 거야.
무한 이동기 개꿀. 핵 어떻게 피하신 거예요?
진짜 개노답이.
숙이면 피해집니다.
차라리 얼세가 더 낫다니까.
못 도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얼세 씌워줘도 돌 텐데.
아, 죽었다 이건.
아니,
아, 맞다. 이거 나락 목걸이 나 이거 강화 좀 해줘, 영화.
오케이.
2강까지밖에 못한다. 나 재료가 없어.
너 최근에 나락을 안 돌았어.
아니, 환영빈지는 왜 재료가 어디 갔지? 아, 맞다. 슬기케이겠지.
오케이.
아, 맞아. 얼세 버프 끝났지?
숙이고 오케이.
아, 그래도 10분이야.
아, 이면으로 버틸만 했는데.
그래도 10분 컷이요. 원래 없이 10분 나왔어.
소디언, 세이버, 흑영, 안전선 체감순위 어떻게 하시나요? 조금 반응 속도가 된다면 흑영이 제일 안, 네, 흑영 세이버가 일단 압도적인 1위고 그 다음에는 흑영, 세이버 그거는 취향에 맞게? 근데 어느 정도 반응에 따라간다라고 하면 흑영이 더 좋은 것 같긴 해. 숙이고. 근데 그건 있어요.
아, 저 공중 폭발 너무 빡쳐.
누적딜은 세이버, 누적딜은 소디언이 더 세요. 그러니까 흑영은 극딜캐예요. 극딜. 그 기본 스킬 저 6개, 그 5개? 저게 되게 센 거고 기본 딜은 그렇게까지 세진 않아요. 와, 핵 멀리 떨어져 있어도 피해지네요.
핵이 뭐야? 공중에서 터지는 거?
나 잠깐만, 나 흑영 소환수컷 아니 설마? <laughs> 나 진짜 흑영 소환수컷 아니? 아무리 풀도핑이라지만. 와, 피 3줄 남았을 때 보스 집 갔다.
얘
에이, 배아 집 갔다. 에, 흑영 갓캐.
거의 그냥.